민수기 십삼 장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. 민수기 십삼 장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는 어, 이야기가 나옵니다. 어, 정탐꾼이 정탐을 하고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온 다음에 열 명이 보고하는 내용과 또 여호수아와 갈렙 두 명이 보고하는 이 두 가지 내용으로 갈라지게 됩니다. 아, 십삼 장 삼십 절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삼십 절부터 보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안돈시켜 가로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가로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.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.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분명히 열 명의 정탐꾼은 처음에 보고한 내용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보고했습니다. 그런데 어, 나중에는 그 땅, 그 땅을 악평했고 또, 어, 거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표현했습니다. 왜 이런 보고를 열 명은 했을까요? 우리가, 어, 그 주변이나 아니면 이스라엘의 지도를 조금만 알고 있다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지도 보면, 어, 가나안 땅과 그 근처 지역에 대해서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붉은색 원이 가나안 땅입니다. 이 가나안 땅은 아주 재미있게도 자, 남쪽으로 또 북쪽으로 동쪽으로 굉장히 강대국 세 나라가 있었습니다. 북쪽에 있는 이 나라가 히타이트, 지금의 터키입니다. 구약시대는 히타이트라고 불렀습니다. 또 동쪽에는 메소포타미아, 뭐 아시리아나 바벨론 쪽이죠. 현지의 어, 이라크, 또 이란 지역입니다. 메소포타미아가 있었고요. 또 가장 강대국이었던 이집트가 남쪽에 있었습니다.
자, 그 당시에 가장 강했던 히타이트, 메소포타미아, 이 이집트, 이 세 나라가 계속해서 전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을 때는 무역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이 이집트로 무역을 하러 다닐 때도 있고 또 이집트 사람들이 메소포타미아로 무역을 하러 갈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중간중간에 도적대들이 많이 있고 또 위험한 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메소포타미아의 우르 왕이 바로 메소포타미아부터 이집트까지 연결되는 해안 고속도로를 완성하게 됩니다. 그때부터 이 해안 고속도로를 통하여서 어, 상인들은 장사를 하게 되고 또 군인들은 이 길을 통하여 어, 전쟁을 하게 되는 길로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런데 그 길이 재미있게도 가나안 땅을 지나가게 됩니다. 분명히 땅은 가나안 땅인데 그럼 그 땅의 권리는 가나안 땅의 사람들에게 있지 않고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에게 권리가 있습니다. 거기에 히타이트도 같은 강대국이기 때문에 그 땅의 어떤 권리를 차지하기를 원했습니다. 다시 말하면 이 고속도로에는 통행, 통행세나 아니면 그 외에 다른 어떤 권리를 주장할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권리를 서로가 주장하고 또 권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이집트, 메소포타미아, 히타이트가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. 근데 그 전쟁이 일어나는 장소가 안타깝게도 가나안 땅 지역이 주로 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쟁은 언제나 가나안 땅에서 일어나고 그리고 전쟁의 수습도 가나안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. 땅은 우리 땅인데 우리는 권리도 없고 또 거기에 대한 어려움만 있고 전쟁이 끊이지 않는 곳으로 바로 가나안 땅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학자들은 이 땅을 land between, 우리말로 바꿔서 말한다면 끼어있는 땅, 사이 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사이 땅은 안타깝게도 이집트의 강대함, 메소포타미아의 강대함 때문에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사이에 끼어있는 땅, 가나안 사람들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가나안은 언제나 메소포타미아의 어떠한 그 세력을 힘입고 아니면 그 세력에 눌려가지고 살든지 혹은 이집트의 세력에 힘으로 입든지 아니면 그 세력에 눌려서 살아야 하는 땅이 됩니다. 언제나 스스로의 독립을 할 수 없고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에 장악돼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불행한 땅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 땅으로 하나님이 바로 보냈던 것입니다. 열 명의 정탐꾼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을 정탐하고 와서 한 이 보고는 악평했다, 옳은 말입니다. 바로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. 이집트, 메소포타미아, 그리고 히타이트, 이 세 강대국 사이에 끼어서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, 전쟁이 끊이지 않고 일생 전쟁 속에 살아야 하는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입니다. 그래서 보고할 때 악평했다는 보고는 옳은 보고일 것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. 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셨을까?
그것을 이해한다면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서 우리가 더 성경을 이해를 잘하게 될 것입니다. 다윗을 기억하십시오. 다윗 때는 바로 가나안 지역이 다윗의 손아귀에 들어와 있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